심보 마음의 보자기 다섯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하늘 생각, 땅, 땅 생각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골로새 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의 말씀을 살펴보면 두 종류의 생각과 두 종류의 사람이 극명하게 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들어있는 생각에는 땅에 속한 생각과 하늘에 속한 생각으로 생각이 있으며 어느 쪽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땅, 하늘에 속한 사람과 땅에 속한 사람으로 나누어진다는 말입니다. 기도와 묵상 가운데 자신의 내면을 보는 것이 곧 마음의 밭을 가꾸는 것입니다. 주시하면 주시할수록 잡초의 뿌리는 뽑혀나가고 알곡 같은 성령의 열매만 마음속에 자라게 됩니다. 내, 내면의, 내면의 주시가 곧 마음을 가꾸는 일입니다. 너희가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께 돌아올지어다라고 요엘서 이 장 십삼 절에 말씀을 하고 있지요. 어둠에 속한 생각만 잔뜩 들어있는 마음은 미련 없이 찢어서 버려야 합니다. 근심과 걱정이라는 먹구름이 마음의 하늘에 나타났습니까? 성냉과 분노라는 폭풍과 같은 구름이 밀려오고 있습니까? 격분과 울분의 천둥번개를 동반한 구름이 마음의 하늘을 가리기도 합니까? 좌절할 수밖에 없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캄캄한 먹구름으로 마음의 하늘이 뒤덮였습니까? 어디를 둘러봐도 희망의 창공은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금방이라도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려 수포로 돌아갈 것만 같습니다. 어찌해야 좋을지 희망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이럴 때일지라도 그 구름 너머에는 반드시 하늘이 있다는 사실을 경고 망각하지를 마십시오. 하늘의 구름이 아무리 많다 해도 곧 어디론간 반드시 사라져갈 수밖에 없는 것처럼 마음의 온갖 구름 역시 지나갑니다. 숙명이 아닙니다. 누구 때문이 아닙니다. 환경 때문이 아닙니다. 평생 그럴 것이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기쁨과 감사의 푸른 하늘, 믿음, 소망, 행복의 드넓은 창공이 반드시 드러날 것입니다. 찬송과 은혜가 한없이 펼쳐진 푸른 하늘 말입니다. 그 맑은 하늘은 그대가 얼마나 주의 깊게 주시하느냐에 따라 시간을 앞당길 수도 있고 늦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거듭남의 눈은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하는 눈입니다. 하나는 우리 안에 있어서는 안 될 것들을 사라지게 하는 일이요, 다른 하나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넘치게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온갖 보화를 그대 안에 예비해 두셨다, 두셨습니다. 눈을 뜬 자만이 볼 수 있는 놀라운 선물입니다. 그대 인생을 예비된 것이 하나도 없다고 탄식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있는 것을 보지 못한 어리석음을 탓하십시오. 빛을 밝혀 예비된 것을 그대로 눈으로 확인할 때 그대는 놀라움을 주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대의 내면에 태초에 창세 이전에 예비하신 온갖 보화가 이미 너무나 꽉꽉 채워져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그대 안에 있는데 무엇인들 부족하겠습니까? 그대의 상상을 뛰어넘는 값진 보화를 헤아려 보려고 해도 할 수 없을 만큼 넘치고 또 넘칠 것입니다. 이토록 많은 것을 다만 우리가 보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아무리 값진 보화가 방 안에 가득 차 있다 해도 캄캄하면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불만 밝히면 본래 붙어있던 보화를 우리는 마음껏 보고 취할 수가 있습니다. 불을 밝히십시오. 그대 안에 말입니다. 이 세상 어떤 보화보다 더 값진 것이 그대 안에 다 들어있음을 확인하십시오. 깨달음의 눈으로 불을 밝히고 보십시오. 철철 남을 만큼 부족함이 없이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물창고가 그대 안에 있습니다. 천국이 그대 안에 있습니다. 탁 트인 하늘 같은 마음속에 창세전에 예비된 하나님의 축복이 그대를 기다리고 있다는 말이요. 보는 자만이 누리라고 창세전부터 예비해 두신 하나님의 보화입니다. 환경의 변화는 근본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마음이 온전히 병 바뀔 때 모든 것이 따라서 변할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거듭남의 눈을 뜬 자만이 이 마음의 고질병을 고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생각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상대방을 향해서 칭찬할 것만 보는 사람으로 바뀌어갑니다. 아주 작은 것이랄지라도 결코 놓치는 법이 없습니다. 작은 것, 큰 것의 차원을 넘어선 사람입니다. 상대방의 장점을 인정해주고 높여주고 가마 기회만 있으면 칭찬해줄 것 같은 쪽으로 항상 눈을 열어둡니다. 칭찬할 것밖에는 못 보는 사람이 되는 것이 바로 거듭난 사람이요, 구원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눈이 열린 사람은 자녀에게 나쁜 버릇이 있다고 해도 그것을 실수 없이 고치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잘못을 지적하고 야단쳐서는 결코 그 잘못을 고칠 수 없다는 지혜를 터득한 사람입니다. 잘못은 칭찬으로 고쳐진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아무리 작고 사소한 것이라도 놓치지 않고 섬세하게 칭찬해주면 칭찬받을 일이 자꾸자꾸 커지면서 단점은 결국 사라지고 맙니다. 잘못을 그때그때 지적해주면 고쳐질 것이라고 하는 잘못된 착각에서 빠지지 마십시오. 그것은 교만입니다. 칭찬이라는 처방으로 상대의 잘못을 고쳐줄 수 있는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 은은 도가니로 금은 풀무로 사람은 칭찬으로 그 됨됨이를 알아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생각은 곧 에너지며 힘이요 능력입니다. 아멘.